알미니안주의의 잘못된 주장에 대한 반박. 올바른 교리가 지금까지 설명되었으므로 종교회의에서는 다음의 잘못된 주장들을 배격하는 바이다. 오류 일. 하나님 아버지께서는 그 아들을 십자가에 돌아가시도록 세우신 것은 누구를 구원토록 하기 위한 분명한 계획 없이 되어진 것이다. 그렇게 함으로써 만일 그리스도의 공로로 얻은 구원이 실제로 어떤 사람에게 적용된 적이 결코 없었다 할지라도 그리스도의 죽으심으로 인한 공로의 필연성과 유익성과 그 가치는 그대로 존속할 수 있고 모든 부분에 있어서 완전하게 남아있을 수 있다는 것이다. 반박. 이 주장은 하나님 아버지의 지혜와 예수 그리스도의 공로를 경멸하는 입장이요 성경과 모순되는 것이다. 우리의 구주께서는 이렇게 말씀하셨다. 나의 양을 위하여 목숨을 버리노라. 나는 저희를 알며. 요한복음 십 장 십오 절 이십칠 절. 또한 이사야 선지자도 구세주에 관하여 이렇게 말씀하셨다. 그 영혼을 속건제물로 드리기에 이르면 그가 그 씨를 보게 되며 그 날은 길 것이요 또 그의 손으로 여호와의 뜻을 성취하리로다. 이사야 오십삼 장 십 절. 따라서 위의 주장은 온 기독교회가 믿는 바 신앙의 내용에 어긋나는 것이다. 오류 이. 그리스도께서 죽으신 목적은 그의 보혈을 통하여 새로운 은혜 계약을 이루시기 위해서가 아니라 그 죽으심으로 인간과 함께 계약을 세우기 위한 단순한 권리를 아버지를 위하여 얻으심으로 은혜로든지 또는 행위로든지 간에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기 위한 것이었다. 반박. 이러한 주장은 다음과 같은 성경의 가르침과 모순되는 것이다. 이와 같이 예수는 더 좋은 언약의 보증이 되셨느니라. 영원한 기업의 약속을 얻게 하려 하심이니라. 유언은 그 사람이 죽은 후에야 견고한즉. 히브리서 칠 장 이십이 절, 구 장 십오 절, 십칠 절.
오류 삼. 그리스도의 속죄의 죽으심은 인간을 위한 구원이나 믿음을 얻게 해주는 것이 아니다. 그것은 믿음에 의하여 구원에 이르는 그리스도의 속죄의 효과를 줄 뿐인데, 그리스도께서는 성부를 위하여 인간에게 다시 권위와 완전한 의지의 관계를 세우셨을 뿐이다. 그리스도께서는 원하시는 새로운 조건을 제시해 주심으로 인간의 자유의지에 달려있지만 이 조건에 순종함으로써 이를 만족시키든지 또는 거부함으로 파기하든지에 대한 관계를 세우신 것에 불과하다. 반박. 그리스도의 죽으심을 여지없이 멸시하는 이 주장은 그리스도의 죽으심으로 얻게 되는 가장 중요한 열매나 유익됨을 부인하는 것으로서 다시 한번 펠라기우스의 엄청난 잘못을 드러내는 것이다. 오류 사. 하나님 아버지께서 그리스도의 죽으심의 중보를 통하여 인간과 맺은 새로운 은혜 계약이란 우리가 그리스도의 공로를 받아들임으로써 믿음으로 하나님 앞에서 의롭다 칭함받으며 구원을 얻는 데 있는 것이 아니다. 하나님께서는 믿음의 완전한 순종을 요구하시는데 믿음 그 자체와 믿음의 순종이라는 것을 비록 불완전하기는 하지만 율법의 완전한 순종으로 여기셔서 은혜를 통하여 영생을 얻을 가치 있는 것으로 여기신다. 반박. 이 주장은 성경과 모순된다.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구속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은혜로 값없이 의롭다 하심을 얻은 자 되었느니라. 이 예수를 하나님이 그의 피로 인하여 믿음으로 말미암는 화목제물로 세우셨으니 이는 하나님께서 길이 참으시는 중에 전에 지은 죄를 간과하심으로 자기의 의로우심을 나타내려 하심이니. 로마서 삼 장 이십사 절에서 이십오 절. 위의 주장은 온 교회가 가르치는 교훈의 내용과 어긋나는 것이며 마치 그릇된 소시누스의 가르침과 같이 하나님 앞에서 인간이 의롭다 칭함을 받는 문제에 있어서 전혀 잘못된 것을 주장하고 있다. 오류 오. 모든 인간은 하나님과의 화해로 은혜 계약에 들어감으로써 그 누구도 원죄로 인한 저주를 받지 않기에 충분한데 이것은 원죄로 인해 저주를 받지 않게 된다는 것이 아니라 원죄의 죄의식에서 해방된다는 것을 의미한다. 반박. 이 주장도 성경 에베소서 이 장 삼 절이 가르치는 바 본질상 진노의 자식이라는 면과 어긋나는 것이다.
오류 육. 그리스도의 공로와 그 공로를 받아들이는 것 사이에는 차이가 있다. 하나님께서는 그리스도의 죽음으로 인하여 얻게 되는 유익을 모든 사람들에게 동등하게 주셨다. 비록 어떤 사람들이 죄사함과 영생을 얻은 반면에 다른 사람들은 그렇지 못한 것의 차이는 그들의 자유의지에 달려있다. 이것은 예외 없이 누구에게나 주어진 은혜일 뿐 영생을 받는다는 것이 그들 속에 역사하는 어떤 특별한 자비를 입었기 때문에 일어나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그들에게 주어진 은혜를 잘 선용했기 때문이다. 반박. 비록 이런 주장이 건전한 생각에서 나온 것처럼 보이나 이것은 사람들의 마음속에 파괴적인 독소를 주고자 하는 펠라기우스의 오류에 기인한 것이다. 오류 칠. 그리스도께서는 하나님께서 지극히 사랑하사 영생을 주기로 작정한 사람들을 위해서 죽을 수도 없었고 죽으실 필요도 없었으며 더욱이 그런 사람들을 위해서 죽으시지 않았다. 왜냐하면 그런 사람들은 그리스도의 죽음을 필요로 하지 않기 때문이다. 반박. 이것은 사도의 가르침과 반대된다. 내가 육체 가운데 사는 것은 나를 사랑하사 나를 위하여 자기 몸을 버리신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 믿음 안에서 사는 것이라. 갈라디아서 이 장 이십 절. 누가 능히 하나님의 택하신 자들을 송사하리요? 의롭다 하신 이는 하나님이시니 누가 정죄하리요? 죽으실 뿐 아니라. 로마서 팔 장 삼십삼 절에서 삼십사 절. 또한 주께서도 이렇게 말씀하셨다. 나는 양을 위하여 목숨을 버리노라. 요한복음 십 장 십오 절. 내 계명은 곧 내가 너희를 사랑한 것 같이 너희도 서로 사랑하라 하는 이것이니라. 사람이 친구를 위하여 자기 목숨을 버리면 이에서 더 큰 사랑이 없나니. 요한복음 십오 장 십이 절에서 십삼 절.
너희 만민들아 손바닥을 치고 즐거운 소리로 하나님께 외칠지어다. 지존하신 여호와는 엄위하시고 온 땅에 큰 임금이 되신 이로다.